T-50 훈련기가 개발되었을 당시만 해도 성능은 좋으나 가격이 비싼 기체를 누가 사겠느냐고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해외 판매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세계적 베스트셀러 전투기 F-16을 기반으로 개발된 우수한 기체로 이를 경공격기 버전인 FA-50으로 시장에 내놓고 나서부터는 로우급 전투기 시장에서 다크호스로 부각되었습니다. 이번 블록 20의 개량으로 이제는 웬만한 구형 전투기보다도 더 뛰어난 성능을 가진 전투기로 탄생하여 월드 베스트 경공격 전투기가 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. 특히 카이와 록히드 마틴은 작년 6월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여 2025년으로 예상된 미국 전술 입문기 수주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로 합의하였으며, 카이와 록히드 마틴은 FA-50 등 T-50 계열 항공기 1000대 이상을 판매하는 내용의 협력 합의서에 서명하였습니다.